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테너 클락이라는 네. 팀이고요 안녕하세요 보컬을 맡고 있는 장일현이라고 합니다 네, 네이스의 주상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진성입니다 네 그리고 피아노의 심선보라고 합니다 어 한국에 약간 마룬파이브가 되고 싶은 그렇죠. 네그정도좀두 네. 분이 없는 제약이 없는 걸 저희가 네. 추를해서어이 청춘 마이크라는 공연에 있어서. 이제 관객분들과 그나마 이렇게 소통을 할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테너클락입니다 <laughs> 테나클락입니다. 저희 테나클락은 어, 즐거웠던 과거, 그리고 이제 즐거울 미래를 관객분들과 이제 함께 나누고 싶은 테너클락입니다 어, 저희는 보컬의 장현이고요 네, 그리고 베이스의 주상현입니다. 네 그리고 드럼의 김진성입니다. 네 그리고 피아노의 신선보 이렇게 4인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번 청춘 마이크 공연을 어, 하게 된 약간 좀 계기랄까 어, 코로나라는 좀 재앙이 닥치고 나서 이제 관객분들과 소통이 너무 없어졌죠. 저희가 이제 예전에는 좀 관객분들과 가까이서 공연도 많이 하고 이제 관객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즐겁게 공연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좀 그런 상황이 아무래도 좀 불가피하다 보니까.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이제 저희가 네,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 아 우리 소보 말참 잘하는 것 같아. 요그러죠 여러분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저희가 첫 이제 좀 들려드려야 되는데 좀 신나는 걸로 Funky Time 이런. 알겠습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Hey Funky Time, Bro, Let's Go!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유튜브에 테너클락 멋있네 테너클락 어쨌네 테너클락 저셉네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네 공연을 더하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를 한번더 이렇게 어, 이렇게 보게 된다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여러분들 저희 테너클락이고요 아까 보니까 연예인 들어온 것 같은 저희 밴드 들어온 것 아, 같은 그래. 여러분들 많이 저희 좋아주시고요. 여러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아티스트분들, 뮤지션분들 많이 죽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도움과 관심이 필요할 정말 그때의 시기입니다. 네 많이 부탁드리고요. 모두 힘들겠지만 어, 힘내시고 같이 이겨내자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직 조금 만지고 계시나요? 오케이. 오케이. 이 청춘 마이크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이 청춘 마이크는 이제 꿈과 희망과 열심히 연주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좋은 기회, 이렇게 공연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시면서 이제 다 같이 위민해보자라고 해서 이렇게 기회를 주시는 건데요. 저희도 이 기회에 지금 이런이 말처럼 이렇게 같이 함께해서 공연을 할수 있게 돼서 어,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지금 목소리를 잠깐 제가 까는 이유가 요거 다음 곡이 약간 조금 슬픈 곡이에요. 물론 희망적이지만. 근데 저도 슬픈 곡이 잘았는데 네. 많은 분들이 희망적인 곡이라고 하시고 이제 사람마다 이제 달라 다른 날을 받아는게 그게 이제 예술의 묘미죠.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지 않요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희망의 의미가 많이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저같이 좀 힘을 내는 어, 기간이었으면 좋겠고네 그러면 연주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 Oh, hey. 곡을 드디어 들려드릴 시간인데 네, 자작곡 아, 저희가 이번에 2021년도 날짜가에 없어가지고 5월달이었나? 아, 4월 1일 아, 4월니까 아, 죄송합니다 4월 1일 15천날 저희가 이제 미니앨범 다섯 곡을 어, 수록해서 발매를 했습니다 그럼 이따 너클럽 여기 뭐 음원 유통하시는 그쪽에 이제 그 서치 하면은 네, 뜨니깐요 많은 곡들 있으니까 네, 많이 들어주시고 애절한 곡 어, 락킹한 곡 좀. 어, 뭐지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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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어떤 어떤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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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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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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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어떤 이 어떤 어떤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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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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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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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을 어떤 어떤 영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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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나름의 해석대로 곡을 만들게 되면 어떤 느낌의 곡이 될까? 라고 해서 이제 시작된 곡인데, 저희 곡, 네, 완성된 곡을 한번 들어주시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어, 마음에 드신다면 앞으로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골드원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Hold on. My heart is cold before your touch. You see the night. Hold on. 저희가 엔딩 멘트를 준비한 게 사실 있었어요. 어, 지금까지 한국의 마룬5가 되고 싶은 이저희드 테마클럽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공연은 어, 하늘 아래 너랑 나랑 함께라는 뜻을 가진 어, 인디밴드 하랑 은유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니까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